센트러스에너지, 원자력 파동의 진원지, 100달러 돌파 이후 리듬은 어디로? 안녕하세요. 탑트레이더 진로그입니다. 블로그에서 차트와 함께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분석이 필요하다면 구독 또는 댓글로 남겨주세요. 빠르게 리포트를 받고 싶다면 우선 처리 옵션을 선택하세요. V.P.A.R 차트 설명, 분석 요청 주신 센트러스에너지 LEU입니다. 과거와 현재 동그라미 친 부분이 단기 추세 가능성 타점으로 병합 플러스 상승 추세가 타점입니다. 차트마다 파동 추세가 있으며 현재는 중기 추세, 월파동, 단기 추세, 일파동, 재상승 중입니다. 단기 이격 밑꼬리로 112 지지시 추가 상승 매매 고려, 단기선 이탈 시 중기 매물대에서의 수익 매집 박스권 후 재상승 고려 타점입니다. 리포트 투자 의견, 센트러스에너지 LEU는 2024년 말부터 촉발된 원자력 리듬의 중심 종목이며 100달러 돌파는 단순한 고점갱신이 아닌 리듬 확장의 신호탄으로 해석된다. 2주 기대 수익률 플러스 10.4% 오른쪽 화살표 127달러, 확률 72%, 두 달 기대 수익률 플러스 26.5% 오른쪽 화살표.